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한강 포르테, 한강 자양 지역주택조합, 한강 영구조망, 지금 보시면 지금 포크레인 사진 보였죠? 이곳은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지구 바로 한강 쪽 방향으로 제일 앞에 위치한 한강 영구조망 아파트입니다. 지금 제가 구의역에서 내려서 현장을 와봤고요. 지금 보시면 롯데월드타워가 단지에서 보이고요. 80% 이상 입주민들이 한강조망, 영구조망이 가능한 곳으로 지금 지도를 보시면은 초등학교 두 곳, 그리고 중학교 두 곳, 고등학교 한 곳이 단지와 거의 붙어 있습니다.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지구는 북쪽으로 오히려 현장 위치가, 예정지 위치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구의역과 강변역을 더블 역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고요. 잠실 마이스, 그리고 현대자동차 본사 다 10분 내로 갈 수 있습니다. 자차로. 지금 보면 더 리버프런트가 한강 포르테 예전 이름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구의 자양 재정비 촉진지구가 이게 빨간색으로 쳐져 있고, 지금 이 빨간 대상지라고 써 있는 거는 호반건설과 대우건설이 절반씩 자양 5구역입니다. 여기가 거의 50층, 거의 49층 높이로 거의 1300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가 또 이루어집니다. 지금 여기 왼쪽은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입주해 있고, 그리고 강진구청, 그리고 보건소가 이렇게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쪽도 완전히 다 개발이 되면은 한강 포르테는 입주 시점 되면은 40억이 훨씬 더 넘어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때 예전에 방송했을 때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서울숲 벨라드 지역주택조합이 30억 넘어갈 거라고 그때 얘기 말씀을 드렸는데, 입주 시점 되면은 최근에 40억이 넘게 거래가 됐어요. 34평 기준으로, 35평 기준으로. 지금 보시면 롯데캐슬 이스트폴도 일반 분양 아파트였잖아요. 그때도 제가 입주 시점 되면 20억 넘어갈 거라고 얘기했는데 다들 비웃었죠. 근데 현재 25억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시 광진구 자양 5구역 49층, 죄송합니다. 거의 1700세대네요. 제가 1300세대로 했는데 1700세대로 호반건설과 대우건설이 반반 해서 아파트랑 편의시설이 들어서게 되고, 그리고 동서울터미널은 신세계에서 신세계 이마트 본점하고 이제 다 들어서게 됩니다. 지금도 롯데캐슬 이스트폴 쪽에 쿠팡 본사가 들어와 있죠. 호텔하고 그리고 NC백화점하고. 그래서 여기는 직주 근접 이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강 포르테 향후 계속 가격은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한강벨트라는 입지, 어마어마한 입지죠. 지금 보면 롯데캐슬 이스트폴 보이시고요. 바로 이 펜스 이쪽이 호반건설이 절반, 대우건설이 절반에서 49층 1700세대 가까운 대단지 아파트와 편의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여기보다 입지가 더 좋은 게 한강포르테, 한강자양지역주택조합이고, 지금 보시면 초등학교, 국립초등학교, 사립초등학교 한 곳, 그리고 중학교 이렇게 단지와 붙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가 한강포르테 펜스가 쳐져 있죠. 얼마 전에 이게 철거했던 곳입니다. 얼마 전에. 그리고 지금 예정지, 여기는 예정지가 아니에요. 지금 예정지 이렇게 아파트가 들어서고 잠실대교가 보이죠. 그리고 롯데 월드타워, 코엑스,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한강질경 웰빙 개발이 이렇게 됩니다. 그 자양 5구역이 절반이 나눠서 대우건설과 호반건설이 지어지고 있고요. 지어질 겁니다. 이제 신문에 아까 이제 신문에 나오고요. 여기가 한강 포르테 예정지, 한강 영구조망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690번지 일대에 임대주택은 아예 없습니다. 여기는 일반 아파트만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24평형부터 34, 50, 86평형까지, 그리고 테라하우스와 펜트하우스로 완전히 고급 아파트로 이제 들어서게 됩니다. 지주택인데 86평형이 있다니 여러분 깜짝 놀라시죠? 86평은 지주택이, 죄송합니다. 제가 86평은 자격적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대 주면 가능하고요. 그래서 사업 승인이 초에 이뤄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착공이 이루어지고요. 여기 놓치신 분들은 동일 가이아라는 업무대행사가 진행을 했거든요. 여기가 건대 호반 서밋 성공을 일으킨 곳이고, 현재 이제 한강 자양가 그리고 강진 한강 그랜드파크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이곳은 거의 조합원 모집이 완전히 끝났고요. 부분 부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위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80% 가까이 철거가 완료가 됐고 올해 착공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예정지 보시면 완전히 을씨년스럽습니다. 저녁에는 여기 사람이 못 다녀요. 무서워가지고. 그래서 토지 매매 계약금 100% 지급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얼마 전에 이 도로변 쿠팡에 임대를 줘서 조합 수익 사업으로 일어섰고, 이제 공사를 앞두고 이제 재계약을 안 했습니다. 이제 공사를 해야 되니까는요. 그래서 현재 이렇게 예정지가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여기 조합원분들은 향후 엄청난 수익을 거둘 수 있으리라고 판단이 듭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저기 강진교 쪽에 일반 분양 아파트였었죠. 대림건설에서 시공했던 거기 34평형을 44억에도 16대 1인가 완판이 됐는데 거기보다 여기가 위치가 훨씬 더 좋고요. 평형도 더 다채롭고 뭐 학군이라든가 뭐 강남 출퇴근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훨씬 더 좋습니다. 부동산의 입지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작년부터 시작해서 올 초까지 아파트 가격이 무섭게 오르고 있다라는, 부동산 규제를 아무리 강화해도 이 한강변 아파트와 강남 3구 쪽은 오히려 오르고 똑똑한 주택 한 채 얻겠다는 심리가 강하다 보니까는 서울 외곽이라든가 지방, 부산, 대구, 광주, 대도시 아파트 가격은 떨어지더라도 이 한강변과 강남 3구는 지금 보세요. 성동구조차도 이렇게 올랐고 서초구, 강남구, 용산구 일대는 오히려 거의 15% 이상씩 올랐습니다. 이 광진구, 이 한강변, 영구조망, 한강포르테, 제가 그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폴에 서울숲 벨라드 지역주택조합 성동구에 입주했죠. 작년 이제 한 달도 채 안 됐습니다. 2단지 같은 경우는 실거래 40억이 됐어요. 그렇게 뭐 제가 방송을 하면 뭔 헛소리냐 막 그렇게 떠들던 분들, 이렇게 거래가 실거래가 됐는데도 제가 떠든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한강포르테 40억 넘어갑니다. 입주 시점 되면. 그때도 제 말도 떠든다고 하세요. 지금도. 특히 2020년 이 가이아가 들어서고 그래서부터 성공적으로 이렇게 일으켜졌고, 여기 강대호 조합장님입니다. 조합장님 이하 임직원분들, 그리고 특히 이 감사님이 노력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가이아 김경옥 대표분이 또 지주택의 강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대 호반 서비가, 그리고 서울 이곳 한강 포르테, 그리고 강진 한강 그랜드파크도 곧 조합 설립 서류는 들어갔고요. 여기보다 한 3, 4개월은 늦을 것 같은데 거기도 다음 달부터 철거공사 부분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물결 모양이잖아요. 외부 모양이. 제가 이 모양을 어디서 땄을까 봤더니 이 지금 여기 성수동에 이 건물을 보니까 이렇게 지어놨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아, 이렇게 지어지겠구나. 그럼 진짜 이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가 올리브영 건물이거든요. 성수 올리브영 검색하시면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부터 시작해서 주변이 완전히 개발이 돼요. 그 중에서 1등은 이 한강포르테가 그 시너지 효과는 다 얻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중학교 2곳, 고등학교 1곳, 초등학교 2곳이 단지와 붙어있고 구의 자양재정비 촉진지구 여기 49층짜리 아파트 2동이 들어서죠. 거기보다 입지가 훨씬 더 좋으니까는요. 일단 관심 있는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